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에서 경의선책거리로 돌아오면서 조금 커진 옛따책방입니다. 네, 오늘은 아, 아주 기가 막힌 그림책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짜잔. 엄마 달려요. 응? 엄마 달려요? 전 달리기를 싫어합니다만. <laughs> 네, 아, 지금 웃으면서 이렇게 책을 소개하고 있지만 사실은 엄청나게 짠하고 아름다운 어, 그런 그림책입니다. 옛다가 애정하는 시금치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어, 대만 그림책이에요. 어, 그림 이렇게 표지 느낌은 전혀 그렇지 않죠. 그냥 어, 우리 창작동화 아니, 창작 그림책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이렇게 그림들이 되게 어, 이렇게 이국적이지 않은 그런 그림책이었는데요. 어, 읽고 나서 막 읽으면서 울컥울컥 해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네, 이 책은 어떻게 소개를 할까 하다가 음, 이 책은 독특해요. 음, 전체를 기획한 건 대만 산업재해 피해자 협회라는 곳에서 어, 이 책을 기획을 해서 글을 썼는데요. 이 책 어, 그냥 쭉 읽어주고 싶은데 또 그림책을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책이 어떤 책인지 음, 아, 알려드릴게요. 어, 그 짜잔, 이렇게 뒤, 맨 뒤에 가면 이제 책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왜 만들어졌는지 이런 이야기들이 쭉쭉쭉 나왔는데요. 어, 그래요. 제목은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용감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 이런 제목의 글이 있어요. 음, 대만 산업재해 피해자협회는 일터에서 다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모임이 열리면 의수를 한 사람, 휠체어를 탄 사람, 목발을 짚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다들 사연이 있죠. 어떤 이는 기계장치에 눌렸고, 어떤 이는 초과근무와 과로로 인해 다쳤고, 어떤 이는 장기간 화학물질에 노출되었습니다. 모임 사람들은 오랫동안 만나며 그림, 노래, 출판, 사진 작업을 통해 아픔을 치유했어요. 그리고 어느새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모임 사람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다친 이들이 큰 아픔을 온전히 극복할 수 있을까? 거듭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그러자 다친 분들의 귀한 자녀들이 보였습니다. 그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용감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모임에서 다친 분들의 아들과 딸에게 물어봤습니다. 이미 아이들도 어른이 되었죠. 집안에 큰일이 일어났을 때 무엇을 보았는지, 아빠 손 모양이 변했을 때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 또 엄마가 밥도 먹지 않고 시름에 잠겨있는 모습을 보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대화를 통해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어른들이 거센 비바람과 같은 생존의 문제에 직면해 있을 때 이 상황을 아이들에게도 이해시키는 일이 중요하다는 걸 말이죠. 죽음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아이들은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가 더 어렵습니다. 상해와 죽음은 산재 근로자와 그 가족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살아가면서 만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고요. 결석한 친구한테 뜻하지 않게 일어난 일일 수도 있죠. 가족 누군가 갑작스럽게 아프거나 죽는다면 아이는 어떻게 이 변화를 이해하고 적응할 수 있을까요? 먹구름은 한 번에 사라지지 않기에 이 그림책이 상처 입은 아이들 옆에 있어 주었으면 합니다. 그림책 속 고양이처럼요. 아픈 아이들이 먹구름 속에서도 숨을 쉬고 다른 아이들처럼 평범하게 어린 시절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이 그림책이 좋은 친구가 되어 이끌어 주었으면 하죠. 이 책을 통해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떠올려보고 그 일의 의미와 위험을 되새겨볼 수 있습니다. 기차를 타고 자동차를 타고 전기를 쓰며 그 뒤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생명과 건강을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뒤에 가면 이 글의 스토리가 된 음, 사람들 음, 의 이야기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 해갖고 이렇게 또 실려 있어요. 양동민이라는 지금은 네일아트숍 매니저 일을 하고 계신가 봐요. 이분은 이런 글을 썼어요. 아버지가 다친 날 어머니는 유치원에 있던 나를 데리고 병원으로 서둘러 갔어요. 아버지가 중환자실에 있어서 아버지를 뵐 수 없었죠. 지금까지 그날 일이 생생해요. 자동차 뒷자리에 앉아서 앞을 바라보았어요. 정말 많은 자동차를 봤고 오른쪽에 큰 다리가 기억이 나요. 병원에서는 계속 만화를 봤고 슈퍼마켓에 가서 이것저것 사 먹기도 했어요. 유치원에 가지 않아도 아무렇지 않은 것 같았죠. 아주 어릴 때여서 급작스러운 생활의 변화에 별로 영향을 받진 않았죠. 하지만 그림책을 보다 보니 그때 일이 떠올랐어요. 초등학교 때 혼자 작은 걸상에 올라가 계란 프라이를 만들어 먹던 일이 떠올랐어요. 아버지에게 삐삐를 쳐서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 마음을 전하기도 했었어요.
음, 갑자기 왜 울컥하냐면 <laughs> 이 그림책 내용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계란 후라이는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음, 맨 첫 시작이 그래요. 아, 나는 아빠를 봤어요. 병원 침대에 누운 아빠는 깊은 잠에 빠진 것 같았어요. 엄마는 아빠가 다시 깨어나지 못한다고 했어요. 하늘나라로 날아가 천사가 되었대요. 이렇게 시작을 하는 그림책인데 막 짠하고 막 뭉클뭉클하고 막 가슴이 막 아프다가 마지막에 되게 아우, 빛을 향해 나아가면서 끝나는 그림책이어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보통 사회적인 문제나 어떤 피해의 뭐 문제 이런 것들을 다루는 음, 그런 책들이 이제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읽는 사람들이 이제 읽는 것만으로도 너무 버거워서 어, 선뜻 누군가한테 이렇게 음, 너도 좀 읽어봐 <laughs> 막 이렇게 하게 되지 않잖아요. 근데 이 책은 어, 그날 이후 아빠가 하늘나라로 간 이후 엄마에게 일어난 변화, 어, 엄마의 머리 위에 먹구름이 하나 낀 것 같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날 이후 이제 아이가 만나게 되는 세상, 너무 외롭고 쓸쓸하고 배고픈, 네, 그러다가 음식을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야옹이가 항상 이 옆에 있는 야옹이가 항상 그래도 아이 옆에 있어서 참 다행인데, 야옹아 너도 배고프지? 하면서 내가 음식 만들어줄게 막 이러면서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러다 이제 엄마한테 들켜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몰라 막 이러면서 이제 엄마한테 혼이 나서 팡 하고 배고프단 말이야 하면서 막 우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갈등이 최고조에 달았다가 이제 툭 하고 이제 해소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면서 이제 엄마가 아, 내가 놓치고 있었구나, 내 아이를, 나의 귀한 아이를. 그러면서 둘이 이제 오토바이였나 자전거였나를 타고서 바람을 쐬러, 뭔가 우울하고 힘든 감정이 밀려 올라오는 그런 때면 아이와 함께 오토바이네요. 이렇게 바람을 쐬러 가요. 빛을 쪼이러 가고, 엄마 우리 다시 달려요. 밝은 곳을 향해서요. 그래서 아이가 전해주는 그런 말로 끝이 나는 어, 너무너무 짠하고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읽었으면 좋겠다. 어, 엄마든 어른들도 어떤 힘든 상황에 처하면 자기 스스로를 추스르기에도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그때 그래도 옆에 나보다 조금 더 힘들지도 모를 아이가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아이에게 나는 내가 그 아이를 더 힘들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마음들 서로 이렇게 잘 이렇게 기대면서 햇빛 속에서 조금 더 행복 가까이로 다가가게 만들어주는 그림책이 아닌가? 어, 마음이 아픈 사람들, 뭐 산업재해는 물론이거니와 피해자들은 물론이거니와 음, 뭔가 어떤 다, 다양한 이유로 마음이 힘든 사람들이 함께 읽으면 좋겠다. 음, 가족 중에 또 가까운 지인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그림책이었습니다. 아, 네. 얼마, 이제 며칠 뒤에 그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산재 사고로 사망한 김용균 씨 이 주기가 되잖아요. 십이월 십이일일 텐데, 어, 관련해서 뭐 그 이전부터 또 있었지만 이제 중, 중대, 중대한 중대재해를 저지른 기업을 처벌하는, 처벌할 수 있는 법을 만들어라 라고 이제 계속 요구를 해왔고, 이제 입법을 하라고 계속 요구를 하고 있는데, 어, 그게 지금 잘 국회에 계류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문제들도 같이 좀 돌아봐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들고, 아, 책 지금 마무리하려다 보니까 뒤에 추천사를 써주신 두, 한 분과 한 단체가 보이네요. 이거까지 마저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마칠게요. 어, 소아정신과 서천석 선생님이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도 또 이렇게 고양이 손이라도 보태고 싶은 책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올리셨던데, 음, 이런 글을 써주셨어요. 그림책이 소중한 이유는 말하고 싶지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는 아이에게 말을 선물하기 때문이다. 아이는 그림책을 통해 하고 싶었던 말을 찾고 어른들은 보면서도 보지 못했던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게 된다. 이 그림책은 더욱 소중하다. 우리 주변에 드물지 않은데도 우리가 보지 못했던 소중한 존재들, 그리고 아이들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알게 해준다. 생각하게 한다. 고마운 책이다. 그리고 반도체 노동자의 건강과 인권 지킴이로 활동을 하고 있는 반올림에서 아마 반올림하고 연결돼서 이 책을 시금치에서 펴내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글을 써주셨어요. 산재 피해자 가정을 찾아갈 때면 우리 마음도 먹구름이 된다. 앞으로는 이 책을 건네며 빛을 향해 함께 달리자고. 아이들과 제일 먼저 인사를 나누고 싶다.
그런 책입니다. 많은, 많이 많이 읽히면 좋겠어요. 필요한 사람들이 어, 이 책 하면서 아주 쉽게 집어들 수 있게 도서관에도 책방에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책이 되기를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laughs> 기원합니다. 네, 읽으세요. 안녕.